오늘은 어디 가나요?
오늘은 마곡에 가요. 물어봐야지. 왜 마곡?
왜요?
아, 저희가 다음 주면 제주도에 가는데
아, 엔지야! 오늘 어디 가나요?
오늘은 마곡에 갑니다.
왜 가요?
마곡에 맛있는 파스타집이 있다 그래서 데이트 갑니다.
응. 스타벅스 가려고 하는데 줄이 이만큼. 결국 못 샀습니다. 삼각대를 샀습니다.
네.
음. <laughs> 그냥
음.
하는 걸 찍어요. 뭐 드려요? 까드려요?
어, 됐어.
우와.
푸파, 푸파.
이거는 아인슈페너, 이거는
커피 먹으러 오지요. <laughs> 오디오 겹쳤어.
이거는 아인슈페너, 이거는 쿠키, 이거는 아아.
내가 이러고 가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. 아, 진짜 고기
짜증나.
위에 뭐야?
에? 나갈 수 있나? 아, 나갈까?
이거 나왔어. 싸운 소감 좀. 아니, 이거 싸운 게 아니라 너가 일방적으로 기분이 안 좋은 거잖아.
화했습니다. <laughs> 어, 잘 어울리는데. 오. 건가 보다. 오, 예쁘다.
지금 나오는 노래는
응,
내가 꼬시기 위해서 좋아한다고 뻥쳤던 노래야.
응.
<laughs>
그 늦은 여인 척 하려고.
어, 맞아.
응,
약간 감성 있고,
응. 좀 팝송 많이 듣는 이미지.
약간 잔잔하고, 그치, 그치, 그치. 지적인 이미지.
어, 그런 거 하려고 베스트 파트를 이렇게 추천해줬는데, 거기다 나는 낚여가지고 이 노래 들으면서, 어, 완전 노래 너무 늦어.
어, 어, 좋아하는,
막 이랬는데, 알고 보니 지는 듣지도 않는 노래였다. 그 팝송 추천 이러고 알아낸 노래였다.
맞아, 맞아. 그런 노래였어.
진짜 황당해.